85번 한번 보시면 함수 y는 fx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음, 옳은 것을 보기 있는 대로 고시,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얘들아, 그 fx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gx를 한번 그려볼 줄 알아야 되겠지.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gx라고 하는 놈의 관계식을 이렇게 한 번 더 쪼갤 것 같아요. 절대값 x가 일보다 크다라는 거는 x가 일보다 크다인 상황일 수도 있고요. X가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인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x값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었을 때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로 그려달라. 그러니까 x값이 일보다 크다. 여기가 일인 거니까 자, 여기 일보다 크다라고 하는 이 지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fx 그래프랑 gx 그래프랑 똑같다라고 그려주시면 됩니다. 맞아요? 자, 여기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지점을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여기 있는 그래프가 gx 그래프랑 같다라고 그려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는 뭘 그려달래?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그려달라고 했으니까 쟤를 뒤집은 걸 그려줘야 되겠지? 그래서 한번 여기다가 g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자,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 기준으로 자, 일보다 큰 쪽에서는 gx, 아, 저기 뭐냐, 에프엑스랑 똑같이 gx를 그려주면 될 거니까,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일이라고 하는 것보다 클 때니까 잠깐 그릴 때는 비워서 그리세요. 이렇게. 됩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보다 작은 쪽에서는 이거 비워서 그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이 그려주면 되겠지. 되고 있나요? 자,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일 사이에서는 얘를 어떻게 해달라고? 뒤집어서 그려달래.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뒤집어질 거야. 근데 어차피 여기 채워지겠네. 자, 그 다음에 얘는 뒤집어질 거야. 여기다가 채워야겠지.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누구 그래프가 되는 거냐면 gx 그래프가 된대. gx만 그려낼 줄 안다면 극한이야 다 조사할 수 있겠지. 자, 함수값도 마찬가지고 일에서의 함수값은 여기 있죠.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기역은 삼이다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 일로 가는 우극한 이렇게 되겠지. 어차피 여기 일이라는 거 알고 있지. 자, 그래서 이것도 참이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마이너스 삼부터 여기입니다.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를 보고 싶대. gx가 불연속이 되는 값은 여기 하나, 이라는 지점, 그 다음 쭉 보니까 일이라는 지점 몇 군데? 두 군데다 라고 볼 수 있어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으로 해주시면 됩니다.